나갔어요? 예, 안녕하세요. 이 부입니다. 이 부는 이제 눈꽃치즈를 한번 뿌, 아, 팬닉이 없는 사람이 왔네요. 애기야, 애기야, 사랑해. 애기야, 애기야, 사랑해. 이 부 시작하자마자 어, 이제 눈꽃치즈를 한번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우리, 어, 디지디지 일칠일육, 어, 열일곱 살 형님, 어, 어, 우리 여동생이 왔는데요. 눈꽃치즈를 넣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는 거, 이거 어떻게 넣는 거죠? 눈꽃치즈 넣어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넣으면 되나요? 어떻게 하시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예? 그냥 넣어서 위에 올려서 먹는 건가요? 이분은, 어, 떡볶이에다 치즈를 올려서 먹을 건데요. 뭐야, 어! 방습제까지 들어갔네. 어, 치즈가 다 달라붙고 난리가 났네. 이렇게 먹는 겁니까? 형님들? 팬닉 형님! 어떻게 먹는 거예요, 치즈? 어, 우리 애기, 애기님. 사랑해, 사랑해. 어, 제가 이제 씻고서요. 이거 좀 먹으려고 준비하려고 좀 시간이 걸렸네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치즈를 넣어서, 넣습니다, 치즈를. 눈꽃 치즈. 이게 치즈가 늘어나네? 이게 이렇게 맛있어? 먹어볼게요. 뭐지? 어, 비주얼이 굉장히 안 좋아졌는데요? 이게 치즈입니까? 오, 이렇게. 치즈 넣으면 더 맛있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 애기야. 애기 왔네. 와, 애기가 왔습니다. 글 안 써져? 따라따. 채팅창이 안 보일 때도 있어. 그럼 다시 접속하면 돼. 와, 이렇게 먹는 건가요? 치즈 그냥 넣고 이렇게 먹는 거야? 이게 이렇게, 어이구, 다 튀네. 큰일 났다. 옷에 안 튀어야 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가 늘어나네요. 음, 이 치즈는 덴마크 눈꽃 치즈인데, 덴마크 우유에서 나온 거고, 이십오 그램. 음, 뭔 치즈죠? 가공 치즈겠지? 자연 치즈가 아니겠지? 모짜렐라. 음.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님. 어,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나요? 치즈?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 아, 글씨 써져요? 아, 손을 목욕을 했습니다. 사실은 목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치즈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매운맛이 마, 완전히 담백한 맛으로 바뀌었네요. 맛있다. 음. 와. 네. 그래, 안 써져요? 어. 왜 그러지? 인천 사람 오셨습니까? 아이고, 막 튀네. 큰일 났다. 이거 옷에 튀면 안 되는데. 이게 비싼 옷인데, 이게 비싼 옷입니다. 사실은. 비싼 옷이에요, 이게. 어, 이게 뒤에 보면은, 어, 비싼 옷인데, 음, 튀면 안 됩니다. 이거 엄청 튀네. 와. 치즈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튜브로 글 치면 되지. 어. 몰라. 다음에 되겠지. 왔다 갔다 하면. 템맛 왔네요. 와. 국물 먹을게요. 맛있다. 아, 치즈까지 넣으니까 진짜 맛있네. 좀 약간, 아, 그냥 떡볶이만, 떡볶이와 국물만 있을 때는 그냥 엠에스지 맛 같이 이렇게 맵고 달고 이렇게 해서 맛은 있지만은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이 치즈가 들어가니까, 아, 확실히, 와, 이 되게 맛이 밸런스가 어떤 단백질이 들어가니까, 음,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갔습니다. 와, 늘어납니다. 치즈예요, 이게 다. 치즈입니다. 떡이 아니고. 이게 왜 이렇게 치즈가 몰렸지? 예. 와, 맛있다. 아무도 없냐고? 어, 네 명이 보고 있어요. 우리 텐마짱도 보고 있어. 텐마짱이 추천도 안 해주고 있어요. 텐마짱이 내 친구입니다. 텐마짱이 수지에 살고 있대요. 그리고 고등학생이고 열아홉 살이고 나갔습니다. 텐마짱이. 그리고 게이입니다. 텐마짱이 게이예요. 약간 남자를 좋아해요. 제가 선생님 닮았다고, 자기 학교 선생님 닮았다고 좋아하고 있어요. 나보고 자기 학교 선생님이냐. 선생님 맞죠? 선생님 맞잖아요. 우리 학교 과학, 과학 선생님 똑같이 생겼는데 맞는데요. 저 선생님 좋아하잖아요. 알죠? 이러면서 팔 걷어봐요. 근육이 보이게 보여, 걷어봐요. 근육 좀 보여줘봐요. 어, 그러고 있습니다. 텐마짱. 남자가 왜 근육을, 남자의 근육을 보고 싶어 하는 거지? 운동 한번 해봐요. 교수님이라고요? 제가요? 나이가 많아? 교수님, 그, 나, 뭐, 할아버지라는 얘기네. 아.
아, 오늘부터 방송을 진지하게 하지 않고요. 좀 경쾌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지금도 이런 얘기도 안 할 겁니다. 방송에 대한 어떤 진지한 고민 같은 걸 얘기 안 할게요. 재미가 없, 노잼 방송 재미가 없으니까 그냥 즐겁게 하겠습니다. 아. 음. 확실히 치즈를 넣으니까 몸이 든든하다. 치즈를 좀 넣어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애기야, 방송 기다렸어? 여덟 시부터? 사실은, 아니, 이거 먹고, 어, 이제 뭐, 떡도 먹어야 되고요. 교회, 뭐야, 크리스마스 떡 남은 거 먹어야 되고, 다 먹어치워야 되고, 그리고 소세지도 리뷰할 거예요. 소세지 하나 또 있습니다. 햄 소세지, 그것도 또, 뭐, 동그랑땡도 지금 있고요. 먹을 건 많아요. 일단, 아까 햄버거 먹었어요. 아까 낮에. 오늘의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늦게 낀 이유는, 어저께, 자꾸 반복되지만, 제가 방송을 다섯 시 반까지 하고요. 컨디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잠을 안 잤어요. 그리고 열한 시 반까지 유튜브를 올렸습니다. 돼지, 돼지? 어, 돼지가 아니고요. 살이 안 쪄요. 말랐어요. 보여드릴까요? 제 몸을 보여드릴까요? 어, 근데 몸이 말랐습니다. 요즘 잠을 못 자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왜 그러지? 이렇게 많이 먹는데 왜 살이 안, 몸이 왜 마르고 있지? 아무튼, 더 많이 먹겠습니다. 제 유튜브에 살찌는 법 최초로 공개했는데, 그거 알면서도 이렇게 살이 안 찌고 있어. 왜냐? 그렇게 고기를 먹으러 다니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혼자 방송하게 되면은, 혼자 이제 전업으로 하게 되면은 고기 엄청 먹으러 다닐게요. 전국에 있는 고깃집 다 도장 깨러 다니겠습니다. 치즈입니다. 와. 국물을 좀 많이 했는데도 맛있네요. 예. 음. <clears throat> 국물은 굉장히 매워요. 떡은 달고. 와. 그래서 매운 떡볶이 먹을 때는 치즈를 넣는 이유가 있어요. 엄청 매운 떡볶이 먹을 때는 치즈를 바, 반드시 먹어야 됩니다. 치즈를.
어. 제가 컨디션이 좋았기 때문에 다섯 시까지, 다섯 시 반까지 방송, 방송을 하고, 열한 시 반까지, 오, 오전 열한 시 반까지 유튜브 올렸어요. 유튜브가 이제 고화질로 찍히기 때문에 올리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 컴퓨터가 또 램 사기 당해갖고, 램이 일 기가라서, 어, 느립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렸고, 그 와중에도 이렇게 좀 누워서 자면서 했지만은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계속 또 전화 오고, 여러 가지 일처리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이제 또 한 시에 또 전화가 왔어. 한 시에 밥, 밥 먹었냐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나가서 맥도날드를 또 사, 사와갖고 먹고, 네 시까지 방송하다가 다시 잤는데, 한 아홉 시쯤부터 방송하려고 했어요. 열 시나 아홉 시. 잠을 못 자면은 아플 것 같아서. 어, 닉네임 바꿨습니다. 우리 국, 국님이. 결론 내릴게요. 풀무원 떡볶이가 제일 맛있어. 구독했어요? 네. 유튜브 그거 올린 거 오늘 썸네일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썸네일을 못 만들어서 바빠서 지금 썸네일 좀 만들게요. 이거를 마치겠는데, 그냥 자이언트 떡볶이보단 맛있고요. 가래떡 떡볶이 삼천 원짜리보단 맛이 없어요. 그냥 그렇게 느낌이 들고요. 아, 퀄리, 맛이, 맛이 없다기보다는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일 맛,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중에서 풀무원 떡볶이, 어, 풀무, 풀무원 떡볶이, 이거 조그만 거, 조그만 작은 거, 그거 굉장히 맛, 이천칠백 원인가? 어, 비싸. 근데 굉장히 확실히 맛있고, 두 번째 맛있던 거는, 어, 가래떡 떡볶이. 그리고, 뭐, 조스 떡볶이 이런 것도 있잖아. 근데 아직 안 먹어봤는데, 요거는 자연떡 떡볶이는 맛이 없었고요. 이건 자연떡 떡볶이 더 맛있어요. 예, 아무튼, 예, 치즈 떡볶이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애기 안녕! 뚜기 안녕! 예, 사실은.